말씀입니다. 그냥 제가 다 읽는 거죠?
예.
사무엘하 12장 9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리니 내가 네 눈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에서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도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빗나간 자녀의 사랑입니다. 빗나간 자녀의 사랑. 그리고 또 빗나간 것이죠. 여기 다윗을 보니까 난 다윗을 엄청 죄도 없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성경을 좀 많이 좀 나대로 통독하다 보니까 다윗이 잘못이 또 덜어 있는데 이게 사무엘하를 쫙 보니까 다윗이 잘못이 많더라고요. 근데 다윗이 사랑이 많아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참 자기가 잘못한 행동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13절에 12절에 뭡니까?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12장 10절에 보니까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 번 나오잖아요. 10절 9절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다 주셨어요. 뭐든지 주셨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그리고 자기의 부하인 누굽니까? 우리아를 죽이고 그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아내를 삼았어요. 근데 그것도 누구의 손으로? 암몬 자손의 손으로 죽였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너무 아팠어. 너무나.
그러면서 네가 여기 보니까 8절에 네가 부족했다면 내가 더 주었다. 네가 부족했으면 모든 걸 더 주었으리라. 그런데 행동이 너무나 안 좋은 거죠. 말하는데 그런데 네가 백주의 일을 했지만 네 집에서 이제는 칼이 떠나지 않으리라. 그래 보니까 여러분 이제 13장에 딱 13장에 보니까 칼이 떠나지 않는데 보니까 첫 번에는 어떻게 있어요? 암놈이라는 있어요. 나 그거 잘 못해. 암놈 큰아들이에요. 그런데 누굽니까? 다말이라는 자기 이복동생을 성폭행하잖아요. 성폭행해서. 그래서 이제 성폭행한 것이 드러났잖아요. 근데 암놈이 누구냐면 이복형입니다. 다윗이 형제들이 많았잖아요. 여러 아내를 두었으니까 암놈도 그렇고 압살롬도 그렇고 아도니야도 그렇고 많은 아내에서 이복 형제들이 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세대를 보면 그냥 자기 부모 형제에서 나서도 다투는데 얼마나 어려웠을까 이런 일이. 그런데 이제 저 암놈이 자기 이복동생 다말을 보니까 너무너무 이제 사랑했어. 그래갖고 사랑이 어떻게 해서 상사병이 들어서 상사병이. 그리고 날마다 시름시름 앓아요. 그런데 거기 보니까 또 그 암놈이라는 사람 옆에 누가 있었냐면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뭐 사춘기야 거기서도. 그래가지고 요나답 이 친구가 친구야 너 왜 이렇게 날마다 시들시들 마르냐. 그러니까 이제 네가 나한테 얘기해봐. 근데 요나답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간교한 자다. 이 사람은 친구를 살려주는 것이 아니고 친구를 꼬드겨서 동침을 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런지. 야, 그래서 이제 동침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좋아했을 때보다 응? 암놈이 다말을 범하고 나니까 미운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했어요? 그것은 더 심하게 그냥 이제 꺼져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럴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이 계집을 끌어내라. 그리고 그 소문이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다윗 왕에 들어갔어요. 왕. 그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노안이라. 심히 노안이라. 그런 노예만 노안이라고만 했으면 될까요? 난 이걸 보면 그런 게 아닐 것 같아. 그럼 이거 법으로 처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 생각이지만 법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일을 안 하니까 암놈 다말이라는 그 여종에 또 누가 있습니까?
오빠가 있어. 압살롬이 있어요. 그러면 그 압살롬하고 다말하고 현 남매지간이란 말이에요. 네, 아버지가 그냥 화만 냈을 뿐이에요. 공고를 하고 야단을 쳤으면 사실 살인까지는 안 가죠. 근데 여러분 13장 후반절에 가면 어떻게 했습니까? 만 2년이 지나고 나니까 동생이 그렇게 억울하게 당하고 속상해서 너무너무 견딜 수 없죠. 응? 아무리 형이라고 그러지만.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다말을 뭐라고 그러니까 위로를 하잖아요. 오라버니까 조금만 참아라. 네가 좀 참아라. 그런데 여러분 이게 개입을 어떻게 했습니까? 응? 개입이 이게 어떻게 다 다윗 왕이 암논이 병이 나서 이제 있으니까 요나답이 뭐라고 했냐면 아버지가 너를 만나러 오거든. 아침에 만나러 오거든. 이 얘기를 해라. 응? 다말을 통해서 음식을 한번 나를 먹게 해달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렇게 하라고 시켰잖아요. 그럼 여기에 동참죄를 지었어요, 아버지가. 그럼 아버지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화만 냈다는 얘기예요. 법으로도 문제가 안 되고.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압살롬이 마음이 아팠죠. 다말에게 좀 참으라. 그리고 나서 만 2년이 흘렀어. 네, 압살롬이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동생이 그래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속상했지. 속으로 뭘 했어요? 복수를 생각한 거예요. 복수를. 내가 형이지만 가만히 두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2년이 지난 후에 어떻게 합니까? 양털을 깎으니까 왕자들이 많으니까 아버지한테 그러는 거예요. 왕한테 주님, 그러니까 아버지도 솔직히 내가 표현하면 아버지도 양털 깎는데 참석하고 아버지 신하들도 참석하고 형제들 다 참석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럴 필요가 뭐 있냐. 그냥 니들 갔다 와라. 안 될 것 같으니까 압살롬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면 아버지가 안 갈 것 같으면 암논 형이라도 보내세요. 근데 암논 형을 죽이려고 복수를 2년 동안 했었단 말이에요. 칼을 갈았다는 얘기예요. 응? 형제지간이지만 그러면 남의 이게 신초가 이렇게 났을 때 아버지가 이 문제를 해결을 했어야 돼요. 그 남매 문제를 해결하고 선포를 했으면 이렇게 압살롬이 이렇게까지 복수를 하지를 않았을 것 같아요. 이건 성경에 안 나오는 거지만 근데 아버지가 그냥 무심하게 흘러버렸어요. 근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자기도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아를 갖다가 더 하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전쟁에 총 맞으러 와서 내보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그것도 어떻게 했어요? 유대 사람이 아니고 암몬 사람이 총 맞으러 죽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 집에 칼이 떠나지가 않을 거라. 이거 성경 사무엘 상하부터 하서부터 쫙 보세요. 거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나. 그래서 여기에 죽는 것도 많지만, 응? 압살롬하고 아버지하고 원수가 돼서, 압살롬하고 아버지하고 원수가 돼서 나중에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반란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압살롬은 결국에 요압이라는 군대 장관에게 목이 잘려서 소나무에 있다가 잘려서 죽었습니다. 이제 그건 그렇고. 근데 아버지가 임재를 해야 되는데 하기를 안 했어. 근데 압살롬이 사람들한테 미리 다 짠 거예요. 술이 많이 취했을 때 죽여라. 그리고 왕이 왕자니까 사람들이 다 들었잖아요. 그리고 술이 막 마시고 취하고 할 때 죽여버린 거예요. 응? 암논을 죽였어요. 그래서 야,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하나님을 다 보시잖아요.
아멘.
아멘.
너희 작은 신음에도 우리 작은 신음소리도 다 들으시는 아버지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평소에 그냥 이렇게 함부로 제가 아까도 제가 지금 좀 무심코 말을 해서 아, 이제 <laughs> 내가 화장실에 가서 좀 회개를 했네요. 내가. 근데 상처가 많이 되죠. 저도 막 그 어렸을 때 저는 이렇게 키가 적잖아요. 뭐 우린 얘기 아니지만 딸만 여섯인데 내가 키가 제일 적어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열등의식이 많아. 그리고 누구 말하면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상처를 받았는데 제가 그때 나는 어머니의 사랑을 받아서 어머니가 나만 사랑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사랑은 줄 줄 알아요.
아멘. 아멘.
음.
그리고 내가 못 먹어도 뭐 자랑이 아니라 옆 사람 주고 말지 내가 차라리 굶고 말아요. 근데 그게 편하더라고요. 네, 하나님은 다윗 성경에 보니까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여러분 어디 성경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멘.
하나도 없어요.
아멘.
다윗만 그랬어요. 그런데 다윗을 다 뜯어보니까 다윗이 사울왕보다 더 죄가 많은 거예요.
아멘.
음란해가지고 여자를 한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압살롬, 암논, 아도니야, 또 그 위에는 뭐냐면 그 수많은 여자들을 해가지고 막 애를 많이 낳았잖아요.
봤어요.
근데 나는 이거 이조 500년 시대 여러분 알죠? 옛날 여러분 성경 뭐 단종, 태세, 문세 뭐 옛날에 학교 다니면 내 외웠잖아요. 그럴 때 봤을 때 그 이조의 왕들이 얼마나 여자를 많이 탐했습니까? 그 이조가 폭삭 이조 500년 동안에 망해버렸지만 다윗이 그런데 어떻게 성군이라고 그랬을까? 난 성경을 보면서도 <laughs> 많이 좀 판단하면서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때로 징계를 하신다네요. 그런데 징계를 하는데 다윗이 이걸로 끝났으면 안 돼.
아멘.
다윗이 얼마나 통곡하고 애통했어요.
아멘.
여러분 다윗이 그냥 죄를 짓고 말하진 않았어요. 다윗이 눈물이 동을 그냥 눈물이 너무 많이어서 뭐 동에 물동이가 뭐 찼다고 그렇게 성경에 나왔잖아요. 근데 다윗이 그런 행동을, 잘못된 행동, 그리고 다윗이 아들을 사랑했는지 자녀들을 사랑하는 건 좋지만 너무나 자녀 관리를 잘 못했어요. 여러분, 압살롬 때도 그렇고 암논 때도 그렇고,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이 거듭나지 못했을 때도 어떻게 했어요? 그 형제 중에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싸우잖아요. 그래서 누구가? 하나님이 다윗이 마지막으로 했어요. 그 잘못된 것을 회개를 많이 했죠. 그리고 솔로몬에게 네가 대장부 되라 그랬지만 오늘 성경이 주신 말씀은 자기가, 우리가 성경에 있잖아요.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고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둔다.
아멘.
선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한 번 죽는 건 정한지라 그의 심판이다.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이요 악을 행한 자는 심판으로 나온다.
아멘.
우리가 씨를 뿌리면 뿌린 대로 걷어요. 거의가 보면 악을 뿌리면 악을, 그리고 선을 뿌리면 선을. 그래서 우리는 오늘 주신 말씀에 성경을 제가 읽다 보니까 성경 사무엘상 사무엘하를 딱 읽다 보면서 성경이 딱 떠올라서 이것을 제가 이제 준비하는 것보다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다윗의 가족이, 다윗이 한번 잘못하고 나니까 얼마나 자신의 가정에 칼바람이 붑니까? 응? 암논도 죽고, 압살롬은 또 요압이라는 왕에 있어서 죽고, 또 뭡니까? 반란을 일으키고, 마지막에 왕을 찬탈하려는 아도니야도 죽고, 그 가정이 아주 풍지박산이 돼버렸잖아요. 그럼에도 다윗은 얼마나 마음을 졸이고 살았을까. 기도를 많이 했겠죠, 물론. 그래서 여러분 시편 51장 보면 다윗 회개 기도가 나오잖아요. 많이 기도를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한치 앞도 모르고 살아요. 그러면서 다윗이 이렇게 하는데도 하나님은 성군이라는데, 근데 다윗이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죄를 진 것을 따지기 전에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해줘요.
아멘.
용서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요.
아멘.
우리는 진짜 돌아보면 저도 참 과거에도 막 그냥 말 함부로 하고 내 고집대로 살았어요. 예수 믿고 그러다 내가 성령 받고 나서 내가 꼬꾸라졌지. 그렇지 않으면 얼마나 교만한지. 가난하게 살 때는 모르지만 좀 여유가 생기면 교만한 것이 올라와. 근데 하나님이 그럴 때마다 나를 제끼는 거예요. 한 번씩 한 번씩. 그래서 제가 누구를 남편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내가 좀 뭐 싫은 소리 하면 나를 즉각 치시더라고. 내가 아파서 못 일어나. 그냥 아파서. 그러니까 딴 거 하나님이 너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로 내가 자녀들한테나 내가 남편한테나 그렇게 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여기 보면 다윗은 너무 사랑이 많아서 그런지 무능했어요. 무능해서 자녀들이 관리를 잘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부터 잘 암논 사건이 있을 때부터 이게 다 선포하고 나라에서 선포를 했으면 압살롬이 이렇게 복수를 하질 않았을 거예요. 그랬는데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러고 나서 압살롬이 형을 죽이고 나서 도망을 갔잖아요. 도망을 가버렸어요. 자기 외갓집으로 도망을 갔는데 한 몇 년 동안 안 보니까 다윗이 너무 또 아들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보고 싶을 때 뭐라고 합니까? 또 옆에서 자꾸 이 꼬드기죠. 그 아들인데 불러들여라. 불러들여 하니까 불러들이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좋은 짝을 만났어요. 그때부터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압살롬 이후에 다윗이 자기 아버지가 데리고 살던 후궁들을 다 범해버리잖아요. 성경에 백주에 다 범했잖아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가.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나를 한 번씩 돌아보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가, 그리고 나는 내 자녀를 잘 교육을 하고 있는가. 사무엘상 1, 2, 3장에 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보니까 응? 성전에서 수종되는 여자들 다 그냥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다 갖다 겁탈하고 그러잖아요.
범해버리고.
근데 그게 누구 알았어요? 사무엘이 다 알았습니다. 이제 사무엘은 그런 행적이 없이 마지막까지 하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야, 자녀들 잘 관리를 해야 된대. 근데 그때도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응? 엘리가 자녀들을 훈계를 못 시켰어요. 그냥 소리만 듣고 어떻게 그렇게 했느냐 말만 했어요. 근데 자녀는 훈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자녀들한테는 내가 모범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아멘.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그들이 자녀들이 그게 상교육이에요.
아멘.
상교육. 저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내 자녀들은 어떤가? 남의들 이렇게 때로는 어느 목사님들 자녀들이 막 신문에 대문짝 막 대문짝 옛날에 나왔잖아요. 이렇게 막 나오면 내 자녀들은 어떨까? 항상 염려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자녀들은요, 내 몸속에서 나오면 그걸로 끝나요. 그리고 지금 듣지도 않아. 그래서 나는 오늘 또 우리 아들이 베트남을 가더라고요. 근데 베트남 갔다 언제 오냐 물어보니까 월요일 날 온대. 아, 참 주일날은 왜 빼먹고 다닐까 저렇게. 응? 주일 성수를 좀 잘해야겠는데 뭐 직장이 좀 좋다고 그래서 맨날 이렇게 여기저기 다녀가는 것도 좋지만 주일은 세상 없어도 빠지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요, 장로예요, 장로. 노회에서 그냥 헌금도 많이 하고 교회다가 잘하니까 장로 세워라, 장로 세워라. 노회에서 그래가지고 장로를 세워놨더니 장로 물론 헌금은 잘하겠지만 철저한 걸 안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는 맨날 그게 회개거리예요. 자녀 회개거리. 그리고 또 흉을 봐야 돼서 둘째 아들은 신학을 나왔어. 근데 교회 나와서 주일 반사하고 기타 치고 음악은 잘해. 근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를 해야지. 안 하잖아요. 염려, 염려. 내가 그냥 같은 목사님들한테 어떻게 하면 좋아. 그냥 강 목사 기도 많이 하니까 하기만 해. 남은 소리지. 근데 항상 제가 걸리는 거예요. 왜? 열심으로 신학을 나왔으면, 응? 신학을 몇 년 나왔나고요. 응? 그래서 열심으로 또 처음에 우리 아들이 나보다 엄마는 무식하게 기도한대요. 무식하게. 그 무식하게 기도하는, 그럼 유식하게 어떻게 기도를 하는데, 엄마는 그냥 죽기 살기 기도하고 그냥 뭐 금식하고 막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래요. 그래서 그래, 너는 너 생각대로 해라. 나는 나대로 할 테니까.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무시하는 것 같아. 그러거나 말거나. 그렇게나 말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이 만약 공부를 많이 하고 신학을 많이 하면요, 머리가 높아져. 머리가 높아져. 나는 그래서 우리 작은 아들이 뭐 이렇게 전도사로만 있어요. 목사도 안 받아요. 목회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제 할 거나 말거나 이제 그만둬야 되지만, 오늘 야, 나도 내 자녀를 이렇게 못 달리는구나.
전도사도 감사. 전도사도
정말 대학교까지만 다녔을 때도 내가 말 안 들으면 땅을 탁 쳤어요. 양쪽을. 이놈이 어디 가서 이렇게 덤벼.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 맞더라고. 근데 지금은 절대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세요? 우리 50이에요. 40이에요. 우리 옛날에 애들 다 낳았을 때 엄마 그러니까 아 지금은 아유 그래. 성경을 볼 때마다 나는 깨달아지는 게 있어요. 내 두 아들이 어떻게 나갈까? 모르죠. 어떻게 나갈까? 지금까지 뭐 주일성서 잘하고 헌금 잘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야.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돼.
아멘.
오늘 성경을 보면서 내가 이 성경을 보면서 참 깨닫는 거예요. 그치? 우리 아들들이 나가서 장가는 안 갔지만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내가 짧은 적이지만 여러분들 인간의 생각으로 했다면 다 지워버리고 하나님 말씀만 여러분이 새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